네. 자, 오늘 할 내용의 제목을 설민석 삼국지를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네, 최근에 어떤 뭐 좀 문제를 어, 이렇게 역사적인 그거 설명에 왜곡으로 인해서 다 하차했죠. 다 하차했는데 어, 제가 뭐 비난할 생각은 없습니다. 뭐 본 적, 그 강의를 들은 적도 없으니까 뭐 몇 년 전부터 뭐 이미 뭐 봤을 때 역사를 좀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느끼듯이 좀 얇거든요. 얇고 별로 이렇게 뭐 들을 만한 게 없으니까 이렇게 안 들었는데 음, 뭐 여성분들이나 아주머니들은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이렇게 약간 연기를 잘하거든요. 설민석 씨가 눈물 연기 이렇게 해서 이제 연극영화과 출신이고, 자 그래서 이제 자 요번에 이제 그 나왔던 게 이제 설민 이제 삼국지 관한 내용인데 제가 좀 좋아하니까 자 요거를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삼국지는 어, 덕후들이 되게 많습니다. 역사 덕후도 많고요. 저도 뭐 삼국지 한 네 번 정도 읽었고, 뭐 거기 또 삼국지 분석해 놓은 것도 많이 읽었습니다. 삼국지가 이제 사실도 있고 허구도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것도 그, 그런 것도 이렇게 다 분석해 봐야 해봐야 됩니다. 사실은. 음. 기본적으로 우리가 문사철이라고 하죠. 문사철, 문사철, 문학, 역사, 철학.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책 읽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뭐 역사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음. 자, 그래서 이제 그 설민석의 삼국지를 보면 이런 게 나옵니다. 유비, 유비가 삼국지의 주인공이잖아요. 유비가 장비. 유비랑 공손찬의 관계가 있는데 이 유비와 공손찬은 같은 스승을 모신 사형 사제지간입니다. 공손찬이 이제 형이었죠. 그 설민석의 삼국지 그 책에 보면 유비가 공손찬을 부를 때 손찬형이라고 부르거든요. 손찬형, 손찬형. 자, 이 공손이 성이죠. 성. 성인데 손찬이 형이라. 이거 뭐 삼국지 한 번도 안 읽은 <laughs> 사람이죠. 기본적으로 아는 건데, 뭐 우리가 삼국지에 나오는 뭐 제갈공명의 이름이 제갈량이거든요. 근데 갈량아 이렇게 부르는 거잖아요. 만화책에 나온 독고탁. 독고가 성인데 고타가 고타가 이렇게 부르면 안 되듯이. 그 다음에 뭐 탤런트 남궁민 씨 있죠. 남궁민 씨.
남국민이 초등학교 때 제일 싫었던 게 친구들이 국민아 국민아 이렇게 하니까, 이런 것처럼 선우 이런 게 다 성이잖아요. 선우제도, 선우선, 무슨아 이렇게 부르면 안 되죠. 음, 이런 것처럼 공손은 바로 성입니다. 성. 공손하다 이런 말이 아니고, 자, 이게 왜 공손이 되었냐면 우리가 음, 공후백자남이라고 들어봤죠. 공, 공후백자남, 공후백자남. 즉 공작, 후작, 백작, 자작, 남작, 우리 그거 다섯 개의 지위잖아요. 직위. 그 이게 공, 자, 공위가 왕이거든요. 왕. 왕의 아들을 왕자라고 합니다. 왕의 손자를 왕손이라고 그러고, 이런 것처럼 공의 아들을 공자라고 합니다. 공자. 그 다음에 공의 손자를 공손이라고 그랬거든요. 공손. 즉 이 공, 공의 손자들의 후손들이 이게 성씨가 된 겁니다. 공손씨처럼. 음, 즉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성이 여기서 유래한 거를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겁니다. 즉 그래서 공손씨가 된 겁니다. 네, 이거, 이거 똑같은 예를 들면 우리가 노환공이라고 춘추전국시 때 노나라의 환공이라고 있었습니다. 요 노환공의 세 아들들이, 세 아들들의 또 그 아들들이 각각 이제 첫째 아들이 맹이거든요, 맹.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뭐 셋째 아들이 숙이고 막내 아들이 개. 요 손주들이 맹손씨가 되고 숙손씨가 되고 계손씨가 되는 겁니다. 여기 하나의 성씨가 되는 거죠, 성씨가. 네. 그런 거 똑같은데 제가 왜 노환공 얘기를 왜 했냐면, 요 노환공의 세 아들을 삼한이라고 하거든요. 삼한. 즉 노나라의 삼한정치, 삼환, 노환공의 아들이라고 삼한정치를 해가지고 요 삼한정치의 희생자가 바로 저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인물 공자입니다. 공자. 공자가 이 삼한정치에서 쫓겨나서 저 전 세계를, 아니 그 전 중국을 평생 떠돌게 되는 거거든요. 네. 자, 그래서 이, 이 공자와 관련있기 때문에 요거 이제 맹손, 숙손, 계손이 요 공손이랑 같은 의미로 이렇게 유래된 겁니다. 자, 이게 어디서 유래됐냐면, 자, 우리가 첫째 아들, 둘째 아들 할 때가 백중숙계거든요. 백중숙계, 백중숙계. 즉 첫째 아들을 이 백이고 중국에서는 둘째 아들이 중, 그 다음 숙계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요거 백부라고 여기다 부자를 붙이면 백부, 중부, 숙부, 계부. 어, 저기 큰아버지를 백부라고 하죠. 그 다음에 둘째 아버지를 중부, 그 다음에 셋째, 그러니까 작은 아버지 우리, 저 우리 삼촌을 숙부라고 하잖아요. 자, 그리고 계부, 저기 이렇게 새아빠를 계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부는 숙부보다 한 단계 아래에 있다. 요, 요런 의미로, 요런 의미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이고. 네. 뭐가 안 맞네요. 자, 자, 백중숙계. 자, 요 백하고 같은 말이 맹입니다. 맹. 즉, 첫째 아들이 맹이라는 거예요. 맹. 즉, 첫째 아들의 손자가 성씨화된 겁니다. 그리고 숙은 셋째 아들의 손자가 성씨화된 거고, 요, 요 계손씨는 막내 아들의 손자가 성씨화된 겁니다. 네. 즉, 요런 식으로 된 게 중국에는 성씨가 아주 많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백이숙제, 백이숙제, 백이숙제 주려 죽던 수양산으로 가오리까 하는 그 노래도 있죠. 흥부가 기가 막혀. 거기서 나온 게 이제 이, 그, 요 이제 어떤 새 나라, 자기가 했던 나라가 망하고 새 임금을 섬기기를 거부하고 수양산에서 굶어 죽었죠. 그때 이 백이 첫째고 숙이 바로 셋째라는 그런 말입니다. 음. 자, 요거하고 똑같은 의미로 우리가 관포지교, 관포지교가 이제 그거 친구들 간의 우정을 얘기하는 한자 성어잖아요. 즉, 즉 거기 나온 게 바로 관중과 포숙의 우정, 관포지교인데, 이 관중이 관씨 집안 둘째 아들입니다. 또, 어, 이 포숙은 포씨 집안 셋째 아들인 겁니다. 자, 우리가 아까 공자, 자, 공자의 이름이 바로 중니입니다. 중니, 중니. 즉 공씨 집안 둘째 아들이라는 겁니다. 음, 또 이런 식으로 되게 많죠. 우리 그 삼국지에 오나라 위초고가 있는데, 위나라의 조조, 촉나라의 유비, 오나라의 손권인데, 손책이 원래 형이 일찍 죽어서 손권이 결국 왕이 이렇게 되는 건데, 요 손책의 이름이 바로 백부입니다. 백부. 요 손권이 바로 중모거든요. 중모. 즉, 즉 여기서도 이렇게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음, 또 우리가 초한지, 초한지도 많이 하잖아요. 초한지는 항우와 유방의 싸움입니다. 음, 자, 자 이제 뭐 유방 나오면 킥킥거릴 나이는 이제 지났죠. 자, 여기서 이제 유방이 항우를 이기고 결국 한나라, 한나라를 세우고 초대 황제가 되는데, 이 유방의 원래 이름이 유계입니다. 유계. 유계. 즉 유씨 집안 막내 아들인 것입니다. 즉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모든 게 다 스토리가 있는 겁니다.
예, 음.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스토리가 있듯이. 어, 우리가 아까 이렇게 맹을 아까 얘기할 때, 맹, 자, 맹은 원래 서, 서자 중에서 제일 첫째를 보통 맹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뭐 삼성에 이건희 회장 있죠, 이건희 회장. 이건희 회장이 셋째 아들이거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때 첫째 아들이, 어, 저기 씨제이 회장이 이맹이잖아요, 이맹이. 저 그 맹자가 이 맹자랑 똑같은 한자입니다. 저기 이제 이런 식으로 지은 거죠, 우리나라도. 지금 우리나라에도 이제 그렇게 많이 남아있는 게 이제 뭐 여자 이름 중에 말순이 또는 뭐 말숙이, 말자. 자, 요런 게 다 끝말자죠, 끝말자. 즉, 즉, 딸 중에서 막내들을 이렇게 말순이, 말숙이, 말자라고 이름을 짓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이유가 있듯이, 자, 결론은 공손을, 자, 공손인 그 이유를 이때까지 몰랐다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이거는 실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공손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수학도 이유가, 이유를 알지 못하면 넘어가지, 넘어갈 수가 없듯이 모든 이런, 어, 이런 학문들도 이유를 반드시 알고 넘어가길 바라면서, 자, 너무 강의가 길면 지루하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